죄송하지만 현재 ROKS Ocean King 2026이라는 이름의 함정이나 계획이 공식적으로 확인된 정보가 없습니다. 대신 대한민국 해군의 최근 함정 사업들, 예컨대 ROKS 다산 제홍야크용, DDG996을 포함한 KDX 3 배치 2 구축함 사업 등을 바탕으로 만약 오션 킹이라는 함정이 존재하거나 계획 중이라면 어떤 의미와 맥락에서 나올 수 있는지 다음과 같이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한국 해군은 최근 해양 기술 환경 변화에 대응해 대형 구축함, 프리깃, 잠수함 등 다방면에서 역량 강화에 나서고 있습니다. 예컨대 다산 제홍 야크용은 8200톤급, 길이 약 170m에 달하며 이지스 급 전투체계를 탑재하고 2026년 취역 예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추세에서 만약 오션 킹이라는 함정이 있다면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먼저 명칭에서 오션 킹이라는 영어명은 한국 해군이 주로 사용하는 작명 관습과는 어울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ROKS, 대한민국 해군 함선, 명칭 뒤에는 한국 역사 지리 인물 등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으며 영어식 이름보다는 한글 이름이 직접 사용되거나 그 의미가 한국어로 전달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 이 이름이 존재한다면 바다의 왕 혹은 해양의 지배자 라는 의미로 해양 우위 해상 작전을 상징하는 대형 함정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다음과 같은 사양이 예상됩니다. 배수량, 최신 대형 구축함 혹은 프리깃 규모, 예컨대 80톤 이상 또는 그 이상일 수 있습니다. 무장 및 센서 체계, 이지스급 전투체계 또는 이에 준하는 다기능 레이더 수직 발사장치, VLS를 탑재할 가능성, 예컨대 다산 제홍 야크용의 MK41 VLS 48셀 및 K-불즈 80셀 탑재가 특징으로 보고됨. 운용 임무, 대공 미사일 방어, 대함대잠, 기동함대의 핵심 전투함 역할 등 다양할 수 있습니다. 건조 시점 및 취역 시점, 2026이라는 연도를 고려할 때 이미 건조가 진행 중이거나 설계 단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운용 측면에서는 한국 해군이 해군력의 외연 확장이라는 전략을 추진 중이고, 특히 대양해군, Blue Water Navy 역량 강화에 집중하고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함정은 단순히 방어용이 아니라 해외 파견, 다국적 연합훈련, 미사일 방어망과의 연계, 해저 해상 센서 네트워크 통합 등 복합적인 임무를 맡을 수 있습니다. 만약 오션 킹 이 실제 프로젝트라면 그 사업에는 국내 조선업체, 예, HD 현대 헤비인더스트리즈, 한화오션 등 와 방산업계, 레이더, 전투관리 시스템, 유도미사일 등가 참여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이 함정이 외국 기술, 미국 이지스, 유럽 AESA 레이더 등을 일부 반영해 국산화 수준을 높이기 위한 국내 기술 집약형 함정일 수 있습니다. 정책 및